아? 지금 몇 시? 루시의 똑똑동화 들을 시간! 오늘의 이야기는 메롱 메롱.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음, 속상해, 속상해. 꼬마 스텔라, 혹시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 주문 같은 것도 알고 있어? 아, 미안해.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무슨 일이야? 그게 말이지. 오늘 학교에서 자기의 일기장을 훔쳐간 범인을 찾아달라는 친구의 의뢰가 있었어. 범인은 찾아내지 못했지만 열심히 추리한 덕분에 일기장은 발견할 수 있었지. 근데 문제는 그때부터 일어났지 뭐야. 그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범인도 못 찾았으면서 무슨 명탐정이냐고. 일기장만 찾아내는 건 자기 혼자서도 할 수 있다면서 내 추리 실력을 무시했어. <laughs>
뭐? 그 친구 정말 너무했다.
그래서 결국은 서로 심한 말을 하면서 다퉜지 뭐야. 나 너무 속상해. <laughs>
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고운 법인데 고맙다니 인사는 못할 망정 꼬마루 씨한테 화를 냈다니. 그 친구가 잘못한 거야, 꼬마루 씨. 그만 울어.
그래도 너무 슬픈 걸 어떡해. <laughs>
음, 아, 꼬마루 씨. 행복해지는 마법 주문은 모르지만 내가 재미있는 이야기로 꼬마루 씨의 기분을 좋아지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때? 들어볼래?
어? 그런 이야기를 알고 있다고? 아, 좋아 좋아, 빨리 들려줘.
<laughs> 그럼 오늘 이야기 들으러 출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도 싱싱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한 루시네 부엌입니다.
축축축축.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돌쇠야.
돌쇠? 어, 혹시 지금 저 부르신 거예요?
아니, 그럼 지금 이 가게에 있는 사람이라곤 자네밖에 없는데 내가 누굴 불렀겠어?
아, 아 그러세요? 아, 근데 제 이름은 돌쇠가 아니고 루시거든요.
그런 건 나한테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 난 물건이나 고르겠네.
아, 네, 천천히 둘러보세요. 엄청 무례하네.
아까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만 판다고 그렇게 홍보를 하던데 내가 직접 확인해보지. 참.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제가 씻고 다듬고 직접 만든 것들이에요. 품질만큼은 최고죠. 아이, 손님이 구경 중인데 시끄럽게 조용히 하거라, 돌쇠야. 네, 천천히 둘러보세요. 오, 딸기 생크림 케이크. 어, 아이, 손에 생크림이 묻었잖아. 어, 그 다음은 오, 당근도 있네. 근데 이거 싱싱한 건 맞아? 아, 아, 이거 제가 팔아야 되는 음식인데 이렇게 막 함부로 만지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하, 책을 들고 온 걸 보니까 어디서 공부 꽤나 한 양반 같은데 예의는 정말 없군.
랄랄랄랄라. 아, 루시님, 오늘도 안녕하세요. 장 보러 왔어요.
우리 가게 최고의 단골 손님인 토깽님께서 와주셨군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가게 밖에서도 맛있는 냄새가 폴폴 풍기는데 어떻게 안 들어올 수가 있겠어요. 루시네 부엌은 역시 최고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럼 제가 오늘 맛있는 음식을 추천 좀 드릴게요. 이건 어떠세요? 케이크예요. 이거 제 사촌이 농장에서 직접 기른 딸기예요. 농약도 하나도 안 친 유기농.
<laughs> 그럼 당장 사야죠. 어, 그리고 아, 저기 있는 사과도 같이 주세요. 정말 싱싱해 보이네.
네, 알겠습니다. 딸기 케이크와 사과 당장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음, 어, 저기 잠깐만요. 이 가게의 딸기 케이크가 그렇게 맛있나요?
어머, 아직도 안 드셔보셨어요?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이 전설의 딸기 케이크를요.
그 정도예요? 어, 여봐라 돌쇠야. 나도 이 손님이랑 똑같이 딸기 케이크 좀 포장해다오. 아, 그리고 저 사과도 똑같이 하나를 주고. 네, 알겠습니다. 이쪽 손님과 똑같이 딸기 케이크와 사과 하나를 준비해드릴게요. 자, 우리 토깽이 손님께 드릴 케이크와 싱싱한 사과 하나리요. 그리고 이쪽 손님께도 똑같은 걸로 딸기 케이크와 사과 대령이요.
와, 오늘도 정말 푸짐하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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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이 토끼 양반, 잠깐만 멈춰보시오.
어? 무슨 일이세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저쪽 토끼 양반의 장바구니에 담긴 음식이 훨씬 많은데 내 이름 돌쇠야! 이 이유를 설명해보거라. 손님께서 원하신다면 설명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쪽은 루시님이 싼 음식이고 이쪽은 돌쇠가 싼 음식이라서 그렇습니다, 손님.
<laughs> 그러게, 무작정 상대한테 반말부터 하시고 그렇게 무례하게 하시면 안 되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법도 있잖아요. 루시님, 그럼 전 내일 또 장 보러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슝!
네, 그럼 다음에 또 오세요.
항! 아이, 정말 부끄럽게.
<laughs> 그러게, 가게 주인한테 무례하게 했으면 안 되지. 가게 주인이 흥! 하고 하는 장면이 너무너무 웃겼어. <laughs> 그치? <laughs> 어, 근데 꼬마루씨, 내 이야기가 재밌었나 보네. 웃는 걸 보니. 응, 꼬마 스텔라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 정말 고마워, 꼬마 스텔라. 아, 이렇게 예의 바르게 말하면 되는 거지? 맞아. <laughs> 어, 근데 꼬마루씨, 지금 내 이야기 듣고 웃은 거 맞지? 기분이 많이 풀려나 본데. 응, 맞아. 꼬마 스텔라 이야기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 정말 고마워. <laughs> 나도 고마워. 우리 친구들도 행복해지고 싶을 땐 루시의 똑똑동화 들으러 와요. 그럼 안녕.